자, 한번 비벼봐. 좋았어. 아주 좋았어. 사방팔방 기름 다 튀기고 아주 좋았어. 땅콩가루. 어? 큰일 났다. 원래 장갑으로 비벼야 되는데 장갑이 맞는 게 없어요. 양복 입은 신사가 광덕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광덕아 바이바이. 최불암 선생님. 오늘은 이제 해물파전. 이제 당근은 좀 색깔을 좀 내기 위해서 튀김가루를 좀 넣으면은 좀 더 이게 바삭바삭한 맛이. 한 6대4, 7대3 정도. 딱 넣고. 이건 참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어렸을 때는 저희 집이 잘 살질 못했어요. 잘 살질. 형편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이런 부침개 같은 거 이렇게 해 먹었어요. 그때 이제 밀가루죠. 밀가루로. 뭐 이런 부침가루, 튀김가루는 뭐 시골의 어떤 이 문화의 혜택을 많이 못 받아서 <laughs> 시골. 그래서 이제 밀가루로 그냥 막 이것저것 막 다 때려 넣고 그냥 그렇게 많이 해 먹었던 좀 나이는 몇 살 안 먹었지만 이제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있더라고, 있었어요. 됐어. 이 정도면 대충 여기서 놓고 아까 물 빼놓은 해물. 너는 이제 절로 가. 이제 너는 이제 수고했어. 수고했다. 어. 그래. 뭐지? 해물 좀 넣고. 해물 좀 넣고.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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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이 상황에서 이제 딱 보시는 분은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아. 아, 저기다가 저거 하나 넣으면 딱 좋을 텐데 왜 저걸 안 넣지? <laughs> 청양고추 좀 집어넣으려고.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좀 길게 길게 썰어야 좀 씹는 맛도 좀 있지.
어우, 야, 이거 뭐 거실에 나가서 한번 부쳐서 먹어보겠습니다. 거실에 나가서. 아, 지금 거실이 좀 껌껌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장사가 좀 끝난 상태거든요. 그 장사 끝나서 거실 보자. 홀. <laughs> 거실 아니고 홀. 이거를 잠깐만. 부침개만 먹기는 뭐하니까 오늘은 여기 제가 이제 가게에서 파는 쟁반국수 하나 만들어서 같이 먹을게요. 쟁반국수. 잘 비벼지라고 조금 육수 좀 넣어주고 살얼음 낀 거 손님들 상에 똑같이 나가는 겁니다. 손님 상에. 자, 땅콩가루. 어? 큰일 났다.
네?
아, 손님 뿌려드리는 것보다 내가 좀 더 뿌렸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나중에 많이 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원래 몇 개 더 뿌렸다. 아, 미안. 아따, 몸으로 왔다. 욕먹는 거 다 뿌려. 아, 이게 미안합니다. 아, 내가 진짜 부침개를 좋아하거든. 넣고 파를 좀 여기 쫙 파전이니까 이쁘게 놔야 되는데, 자, 좀 살짝 살짝 덮고. 이거 집에서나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지. 이렇게 해물 많이 넣어주고 파전을 팔면은 어우, 이거야 엄청나게 비싸겠는데 이거. 성공할 수 있게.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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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아, 너무 두껍다. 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사방팔방 기름 다 튀기고 아주 좋았어. 이거 언제 청소하고 가냐 이거 진짜. 대청소해야 돼, 대청소. 사방팔방 기름 다 튀기고 좋았어. 조금 더 태우자고. 한번 뒤집어. 자!
오.
이 영상 보시고 같이 박수 쳐주시는 분들 행복하세요. 이제 됐어. 이제 이거는 딱 꺼내놓고, 자, 하나 더 하자. 하나 좀 남았으니까. 내가 볼 때는 한 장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몇 장 나오겠는데 큰일 났다 이거. 에이 몰라, 다 해. 몰라. 야, 이거 부침개 딱 하니까 노래 생각. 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앞에서 매를 맞는다. 왜 맞을까? 왜 맞을까? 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 들어갈 땐 폼을 내며 들어가더니 나올 적엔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뒷문으로 도망치다 붙잡히어서 매를 맞는다. 매를 맞는구나. <laughs> 자! 이제 됐어. 이제 이거만 좀 익히면 돼. 이제 비벼야 돼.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비행 접시 됐네 이거. 원래 장갑으로 비벼야 되는데 장갑이 맞는 게 없어요. 꺼도 돼. 그리고 아, 간장 소스 좀 만들어 와야 되겠다. 간장 소스. 간장 소스. 우리 집에서 나가는 새콤달콤한 간장 소스. 간장 소스, 새콤달콤한 간장 소스. 그래서 이제 됐어, 됐어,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가게에서 파는 쟁반국수 하고요. 그 해물파전인데, 일단 쟁반국수는 뭐 자주 가끔 먹으니까 해물파전부터 한번. 해물파전. 좋아. 미안. 응.
아, 미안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누나, 형. 자, 이렇게. 남대천 누나, 남철이 형. 드셨죠? 와. 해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아, 씹히는 맛이. 식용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느끼할 수 있을 때 이거 쟁반국수. 와. 이 쟁반국수랑 이게 딱 같이 먹으니까요 깔끔해요. 아, 우리 쟁반국수가 제가 이제 양념장이죠. 양념장 만들 때 이제 뭐 양파, 오이 뭐 이렇게 과일도 많이 들어가고 또 고기도 삶은 물에 갖고 같이 믹스해가지고 이게 빨간 양념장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빨리 만들어서 이제 상추, 뭐 양배추, 적채, 당근 이런 골고루 야채랑 같이 이렇게 이제 버무려 좀 드시는 거죠. 근데 진짜 입맛 없을 때 좋아요. 새콤달콤하게. 그런데 이제 여기 부침개랑 같이 먹으니까 이거 괜찮네. 어이구야, 와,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자, 이렇게 자, 해물파전 집어까 족발집 때려치고. <laughs> 참 버릇이 맨날 뜨거운 거만 호 물다 보니까 찬 거 들어가는데도 후 하고 있네. 집에서 이렇게 부침개에서 파전이나 뭐 찌짐에 하셔가지고 비빔면 같은 거 있잖아요. 비빔면 그거에 이렇게 드셔도 아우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이씨, 외분이 또.
씹히는 맛이 진짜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한 네다섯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홍합도 있다. 홍합, 오징어, 홍합, 그리고 바지락, 새우. 그런데 어디 이렇게 가면 해물파전 이렇게 시키면은 이게 해물파전인지 그냥 파전인지 <laughs> 뭐 그런 데도 있잖아요, 솔직히. 와, 진짜 맛있네 이건. 해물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씹는 맛도 좋고. 아우 매워, 청양고추. 그리고 나는 이렇게 부침개 같은 거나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상하게 먹기가 싫어. 우리가 직접 이렇게 해서 가위 이렇게 젓가락질 해서 이렇게 뜯어먹는 그런 부분인데, 전 삶은 계란도 누가 까주면 먹기 싫더라고요. 삶은 계란도 내가 이게 까먹어야지. 아이스크림도 그거 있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벗겨 먹는. 또 이상하게 생각한다. <laughs> 또 이상하게 생각한다. 우리 누님들, 형님들. 아 진짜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벗겨. 아유, 저는 그렇다고. <laughs> 음식 먹을 때 최고로 욕먹을 짓으로 음식 먹으면은 어떤 사람이냐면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배가 부르거든. 근데 안에 있는 해산물만 하나씩 하나씩 저 북한에서 땅굴 파듯이 하나씩 하나씩 빼먹는 거야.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배불러거든 이제. 하나씩 빼먹는. <laughs> 그러면 옆에서 딱 그러지.
<laughs> 야, 왜? 그만 처먹어. 응? 아무튼간에 여러분들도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또 하루하루 하루하루 아침에 새벽에 출근할 때는 아이고 오늘 또 어떻게 될까, 오늘 하루 잘 버틸까, 장사 잘 될까 고민. 그리고 딱 끝나고 집에 갈 때는 또 홀가분하게 또 집에 가서 애들 TV 자는 것도 좀 보고. <laughs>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거 2023년도 여러분들의 해가 되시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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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펴가면서 좋은 해가 되기를 같이 응원하면서 한번 살아봅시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바이바이. 광덕아 삐용.